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장동우 미래스탁의 박시장입니다. 6월 12일 오늘 아침 마감한 미국 증시 동향과 어제 우리 증시 급등 특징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뉴욕 3대 주요 지수는 미국과 중국의 무역 합의에도 지정학적 긴장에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다우는 0.00% 하락, 나스닥은 0.50% 하락, S&P 500은 0.27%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미국과 중국의 두 국가가 제2차 무역협상 합의안에는 도출했지만 세부 사항이 아직 공개되지 않은 데다가 중동의 지정학적 긴장이 고조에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이날 주요 지수는 미중 2차 무역협상 결과 1차 회담에서의 합의를 이행할 프레임워크를 끌어내는 데 합의했다는 소식에 강보합세로 출발했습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이날 트루스 소셜에 글을 올려 필요한 모든 희토류는 중국에 의해 선지급 형식으로 공급될 것이라고 수출 통제 해제 사실을 알렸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 강행에도 불구하고 올 미국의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우려했던 것만큼 높아지지 않은 것도 증시에 우호적으로 작용했습니다. 미 노동부 발표에 따르면 변동성이 큰 에너지 식품을 제외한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 CPI 상승률은 5월 전년 동월 대비 2.8%로 4월 수준을 유지했고 전문가 전망 2.9%를 밑돌았습니다. 하지만 뉴욕 증시는 중동 지역 긴장 고조 우려가 부각되면서 오후 들어 약세로 전환했습니다. 로이터와 AP통신은 미국 정부가 중동 지역 안보 위험을 고조를 이유로 주 이라크 미 대사관의 비필수 인력 철수를 명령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미국과 이란 간 6차 핵 협상이 조만간 열릴 예정인 가운데 이란은 협상이 틀어지고 분쟁이 발생한 경우 중동 내 모든 미군 기지를 공격할 수 있다고 경고한 바가 있습니다. 애플은 1.92% 하락, 마이크로소프트는 0.36% 상승, 엔비디아는 0.78% 하락, 알파벳은 0.70% 하락, 아마존은 2.03% 하락, 메타는 1.18% 하락, 넷플릭스는 1.35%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엔비디아가 0.78% 하락하는 등 대부분 반도체주들이 하락하면서 필라델피아 반도체지수는 0.19% 하락하면서 5232.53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AMD는 1.72% 하락, 인텔은 엔비디아가 컴퓨터 중앙처리장치 CPU 이 시장에도 진출할 것이라는 소식에 인텔이 6.46%로 큰 폭으로 하락했습니다. 브로드컴 3.38%, 마이크론 1.66% 상승하는 등 반도체는 혼조세를 보였습니다.
전기차는 테슬라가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경영자 CEO가 트럼프와 관련해서 내가 너무 나갔다 후회한다 라고 밝히자 0.10% 상승하면서 326.43달러에 마감했지만 리비안은 1.39%, 루시드는 0.46% 하락 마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유럽 증시는 미중 간 무역 협상 기대 미달들의 영향에 혼조세 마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독일, 프랑스는 하락, 영국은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국제유가는 미국과 중국의 무역 협상 진전과 미국과 이란 간 핵 협상 타결이 불투명해지며 중동 리스크 고조 속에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WTI는 68.15달러 4.88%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국제 금값은 달러 약세와 미국 장기금리 하락 등에 반등했습니다. 온스당 3,343.40달러에 마감했습니다. 어제 우리 코스피는 2907.04포인트, 2900포인트를 돌파하면서 1.23% 상승 마감했습니다. 미국과 중국의 무역 합의와 새 정부 기대감에 외국인 1650억, 기관 2303억을 순매수하면서 외국인과 기관의 순매수에서 상승 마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특징주를 살펴보면 한화솔루션이 급등했는데요. 이재명 정부의 재생에너지 확대 기대감 지속과 미국 신재생에너지 관련주들이 강세를 보이면서 태양광 관련주로서 급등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인스코비가 반등이 나왔는데요. 화장품 관련주이면서 파라메타와의 원화 스테이블 코인 기반 지역 화폐 개발 착수 소식에 인스코비가 반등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한솔케미칼은 2차전지 관련주이면서 2분기 실적 컨센서스 상회 전망 소식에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성창기업지주는 정책 수혜 기대감이 지속되면서 지주사 관련주로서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해성 DS는 반도체 관련주 상승 속에 미국 텍사스 인스트루먼트 최우수 공급업체 상을 수상했다는 소식에 반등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코스닥은 786.30 포인트 1.96% 외국인과 기관이 순매수하면서 상승 마감했습니다. 특징주를 살펴보면 에드바이오텍이 3연상을 갔는데요. OQP 바이오엠으로의 최대주주 변경 예정 모멘텀과 오레고보맙 글로벌 난소암 치료제 오레고보맙 글로벌 임상 3상 가속화 기대감이 지속되면서 3연상을 가는 모습이었습니다. 오브젠은 이재명 정부 AI 정책 수혜 전망 소식에 상한가를 가는 모습이었습니다. 파루는 이재명 정부의 재생에너지 확대 기대감이 지속되고 미국의 신재생에너지 관련주 강세, 태양광 관련주로서 상한가를 가는 모습이었습니다. 웰크론한텍은 로보택시 기대감에 따른 테슬라가 주가 강세를 보이면서 2차전지 관련주로서 상한가를 가는 모습이었습니다. K사인은 S24가 랜섬웨어 공격에 따른 보안 수요 확대 전망에 보안주 관련주로서 상한가를 가는 모습이었습니다.
PS 일렉트로닉스도 상한가를 갔는데요. 테슬라가 이달 로보택시 출시 전망 속에 테슬라 추정 글로벌 전기차 업체의 RF 파워 프론트 모듈 공급 확정 이력이 부각이 되면서 PS 일렉트로닉스도 상한가를 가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린생명과학이 상한가를 갔는데 국내 코로나19가 이달 말에 증가 전망 소식이 나오면서 코로나19 관련으로 상한가를 가는 모습이었고 수젠텍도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예림당은 공정위가 대명 소노 시테이 항공 기업 결합 최종 승인 소식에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IT센 글로벌은 오나 스테이블 코인 도입 기대감이 지속되면서 STO 토큰 증권 발행과 관련주로서 급등하는 모습이었고 한국정보인증 또한 보안주와 STO 토큰 증권 발행 관련주로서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디사이언티픽은 보안주 관련주이면서 비트코인, 가상화폐 관련주로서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화일약품은 최대주주 변경 주식 수반, 주식 양수도 계약 체결 소식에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실리콘투는 화장품 관련주이면서 유럽과 중동시장 진출 기대감이 지속되면서 상승하였습니다. 폰드그룹과 지엔코는 한중관계 개선과 내수 소비 진작 정책 기대감이 지속되면서 패션 의류 관련주로서 상승하는 모습이었고 오가니티 코스메틱은 화장품 및 중국 기업으로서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장동우 미래스탁 전화번호는 166-3797입니다. 하지만 자본시장법 개정으로 인해 이 번호는 수신 및 착신이 거부되어 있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장동우 대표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도 꼭 해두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채널에 보면 공유가 있습니다. 공유, 소개 링크 많이 부탁드리고요. 오늘 시장 모든 분들 성투하시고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